와, 베이스 소리 미쳤는데?
와, 하지마.
저 멀리 기다리는 이름 모를 고민들과 언젠가 그리워질 지나간 것들도 안녕.
오, 베이스 너무 좋다. 와, 섹시해.
간질간질하게 변하는 다가오는 순간에 안녕.
명준짱!
춤추자 큰 소리로 이 또한 사라질 시간.
아, 너무 멋있어.
다시는 오지 않을 것들을 담배 갖자. 간질간질하게 변하는 다가오는 순간에 안녕.
와!
와!
1등이다 이거.
순간에 안녕.
뭐 하려고? 뭐 하려고? 뭐 하려고?
준비됐어! 1, 2, 3,
와!
아!
근데 진짜 이거는 1등이다.
야, 800점 나오겠다.
아,
섹시해, 진짜.
큰일 났다.
영준 let's go.
와! 미쳤어, KK!
소리 질러!
와.
와.
와. 칭찬 안 할 수가 없다. 너무 잘해.
역대급이야.
아, 근데 하기화는 진짜 드럼 미쳤다.
와.
하기화 잘 치네.
하기화 잘 쳐요.
와, 마지막 마무리까지.
사실 하기화가 관전 포인트였는데.
하기화가 좀 멋있어 보였어. 약간 그전도 멋있었지만 약간 이렇게 재미였다면 멋있네. 약간 이렇게 봤어.
오히려 자기 죽이면서 치니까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.
아니, 이게 좋은 밸런스지.
딱 좋아.
퍼포먼스도 이렇게 하면서 설득도 하고.
잘했다. I love you. Love you.
고생했어.
잘했어, 잘했어. 너무 잘했어.